이랍니다. 자꾸 가서 어떤 사물을 보고 이름을 외우고 알려고 하시고 그냥 이래 보시기만 하시지 마시고, 그래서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떠날 때 모습보다 돌아오실 때 더 환한 모습으로 돌아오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잘 다녀오십시오. 고맙습니다.
아, 비도 예상보다 현재는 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좋은 하루가 되도록 제가 우리 임원들하고 여러분 뒷바라지를 하겠습니다. 아, 안전한 여행이 되도록 잘 모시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보내도록 아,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노인들이 할 수 있는 일거리도 혹시 있는가 싶어서 살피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일거리를 잡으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많은 경로당에 오셔서 많은 노인들이 울고 웃고 즐겁고 떠들고 먹고 마시고 이렇게 좋은 경로당이 되도록. 아,
생활 건강을 또 노후의 즐거운 생활을 잘 영위해 나가면서 우리 극동 클래스, 스타클래스 경로회가 잘 운영되고 또 건강하게 에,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잘 마련하는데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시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사월 월요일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회장님 말씀드리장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